이상한 소리 나. 아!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어, 이번에 해볼 게임은 디스터비드라는 게임인데 뭐 정서 장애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어, 인디 공포 호러 게임이고요. 유니티 엔진으로 만들어졌고 스토리를 잠시 얘기해 보자면 뭐 이혼한 남자가 한밤중에 신비한 소리에 깼는데 알고 보니 이 집에 나 혼자만 사는 게 아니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네, 디스터비드 한번 플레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어, let's go! My Diana. 친애한 다이애나에게 Since the divorce, my fear continued to is kept very now and then. 어, 이혼한 후에 내 두려움은 언제나 확대되고 있다. 그리고 내 마음이 제대로 기능을 중지하고 내 몸이 석화되어 있다. 뭐 굳어 있다. 가끔씩 집안의 불빛이 어두워서 어둠이 구, 자꾸 구석으로 이제 막 퍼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어둠에 대한 나의 비합리적인 두려움을 통제할 수 없고 나는 그것을 막을 수 없다. 나는 과거에 내 행동에 대해서 사과하고 부주의했던 당신에 대해서 사과를 한답니다. 나는 멀리 가지 않을 것이고 나의 머리는 불길한 음식을, 음성을 듣는다. 나는 이, 마, 이 밤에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편지 쓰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잊지 못할 다른 밤이 될 것이다. 라고 쓰고 있는 걸 보아하니 주인공이 오늘 왠지 기분이 안 좋은가 봐. 막 무섭고 막 죽을 것 같은가 봐. 그래서 편지를 썼네요. 뭐야, 스타트. 그걸 왜 이미 끝난 이혼한 사람한테 쓰고 그래? <laughs> 경찰한테 써야지. 하, 하, 왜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숨을 이렇게 차고 왜 이렇게 게이지가 차고 뭐 그러시나? Tears from the Iceland. 왜 마우스 커서가 돌아다니네? 집인가 봐. 잠깐만. 아, 도어를 열 수 있다? 아, 누가 왔네? 와, 집 한번 배경 봐라. 누구세요? 응? 아, 문을 열었는데 왜 자꾸 안 열리지? 이, 이, 이 문이 아닌가? 이 문인가? 아닌데 소리 저기서 나는데? 아니면 여기가 아닐 수도 있어. 여긴 내 서재 같은데? 어, 화장실. 설마 이 화장실에서 여기가 <laughs> 출입구? 어, 집이 생각보다 넓구나.
그러네요. 여기, 여기네. 여기 소리 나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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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 뭐라는 거야? 뭐 불 끄라고? <laughs> 불빛은 나를 보게 한다? 뭐야 이거 candle. 아, 아, 불, 불, 불이 필요해. 불이 필요해. 아, 무슨 put out all you six candle이라고 써있는 거 여섯 개 양초를 가져가야 되나봐. 좋아. 일단 하나. 좋았어. 아, 불을 꺼야 돼. 불을 꺼야 돼. 불을 꺼야 돼. 불을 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빨간불, 빨간불. 아니, 빨간불 이거 모니터잖아. 아, 뭔가 괴물 있는데 여기? 이상한 소리 나. 아! 아, 깜짝아. <laughs> 움직임 보소? 에? 왜 뜬금없이 초인종으로 든 이상한 사람이 들어왔어, 집에. 아줌마 여기 우리 집이에요. 아, 남의 집을 함부로 배회하고 그러죠. 아, 이 사람 체력도 엄청 약하네. 좋아. 하나 더. 됐어. 됐어. 세 개. 세 개 남았다. 세 개. 절반 했어요. 절반. 어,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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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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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됐어, 됐어, 됐어. 두 개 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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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남았어. 열려! 아, 왜 안 열려 또 여긴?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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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하나, 하나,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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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만 남았다. 하나만 나. 아, 저, 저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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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나이트 엘프인가봐.
어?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섰어, 섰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날 봤나? 아, 날 봤나봐. 문 닫아버려봐. 오지 못하게. 어? 어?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절로. 아, 왜 다시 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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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촛불, 촛불, 촛불 안 꺼진 거 어딨어? 촛불, 촛불. 하나 어딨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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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어? 하나 이상한 데다가 숨겨놓은 거 아니야? 아, 쟤 문 열고 댕기네? 아, 얘 숨소리 진짜 듣기 싫어 죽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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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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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디 있지, 하나? 하나만, 하나 어디 있지? 여기 근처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어? 꺼졌는데, 이거? 꺼졌는데? 어? 이거? 마우스인데, 이거? 뭔가 전화가 오는 것 같지? 진동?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여기 숨겨놓은 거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swer the front door. 어, front door. <laughs> 아유, 귀엽네. 여기다 촛불 깔아놨어. 어? 어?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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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깼다. 와, 깼다. 어, 진짜 어려웠다. 너무 어려웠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 힘들었잖아. 뿌잉뿌잉. 죄송합니다. 디스터비드라는 어, 공포 게임이었어요. 예, 깔끔했네요. 네, 촛불 끄는 게임. 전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아, thank you very much. 다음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